이른바 박용진 3법이라고 하는 유치원 3법이 자유한국당의 반대로 국회 통과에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한국유치원총연합회 비상대책위원회가 박용진 3법 반대를 위한 전국 사립유치원 교육자 및 학부모 대표 총궐기대회도 예정하고 있는데요. 자, 관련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참여연대 복지조세팀장 김남희 변호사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네.
먼저 유치원 3법, 유아교육법, 사립학교법, 학교급식법 일부 개정 법률안인데요. 이에 대한 정리부터 좀 해볼까 싶은데요.
아, 네.
네.
사립유치원 비리가 올해 드러난 이후에 박용진 의원이 대표 발의한 법들인데요.
네네.
내용의 대표적인 내용을 보시면 우선 유아교법 같은 경우에는 사립학교들에게 주는 누리과정 지원금을 보조금으로 하는 내용이에요.
네.
지금까지 누리과정 지원금이 아이당 22만 원에서 29만 원이 교육청에서 매달 지원됐었는데요.
네.
이것이 교육청에서 사립유치원으로 입금이 되지만 그 과정에서 학부모들이 아이행복 카드를 결제를 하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지금까지 법원에서 이것이 그 보조금이 아니다.
네네.
그래서 사립유치원에서 일하지도 않은 원장 남편에게 월급을 주거나 원장 아들 휴대폰 요금을 유치원 회계를 쓴 경우에도 이게 횡령이 안 된다고 판결을 내렸어요.
네네.
그래서 이런 판결이 나오는 것을 막고 유치원들에 대해서 좀 관리를 하기 위해서 법적 근거를 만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사립학교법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에서 이사장과 원장이 겸직을 해서 문제가 생겨가지고 이제 그 징계를 해야 될 경우에도 셀프 징계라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것을 겸직을 못하게 하는 내용이 있고요.
네.
교육청이 해임이나 징계를 요구할 경우에도 지금은 따를 의무가 없었는데 이것을 반드시 따르도록 하는 내용이 들어가 있고, 또 학교 급식법 같은 경우에는 유치원 급식의 경우에도 이 법의 적용을 받게 해서 일정한 자격을 갖춘 자에게만 급식 업무를 위탁하게 하고, 학교 급식을 유치원 급식도 학교 급식처럼 먹거리 안전을 지키도록 하는 내용입니다.
네네. 예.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동안 논란이 됐던 부분이고 반대할 만한 부분이 없어 보이는데 이 유치원 3법 국회 통과가 자유한국당의 반대로 막혀 있습니다. 어떤 부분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는 건가요?
네, 자유한국당은 사실 지금 명확히 반대를 하지를 못하고 자기들이 법안을 내겠다 이렇게 하면서 미루고 있었어요.
예. 네네.
근데 이제 최근에 좀 흘러나온 기사들을 보면 하나는 이제 유치원 설립자들에게 시설 사용료를 지급하도록 한 내용이 들어가 있다 이런 내용들도 있었고요.
네.
어젯밤에 나온 기사를 보니까 또 그 유치원 회계를 분리를 해서 그 누리과정 지원금은 이 정부 회계 시스템으로 관리를 하고 나머지 그 학부모들이 내는 원비는 또 일반 회계 시스템으로 관리를 한다.
네네.
이런 식으로 좀 유치원들에게 좀 자유롭게 돈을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안들을 자꾸 좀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아교육법 개정안에 포함되어 있던 보조금 형태로 지급하도록 하는 내용을 다르게 바꿔서 지금 법을 제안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건가요?
보조금으로 하는 것은 그대로 가고, 근데 지금 정부가 또 추진하는 내용 중에 에듀파인을 도입을 해서 사립유치원 같은 경우에도 투명하게 이제 회계를 하도록 하는 그런 그 정책이 포함되어 있잖아요.
예. 네. 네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사립유치원 원장들이 되게 반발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사립유치원 원장이나 설립자가 마음대로 돈을 쓸 수 있는 게 불가능해지니까.
음. 음.
근데 자유한국당에서는 그 좀 설립자나 원장들에게 숨통을 터주자. 그래서 정부가 주는 보조금까지는 그냥 정부가 관리하고 유치원 원아들이 내는 이 원비 같은 회계는 분리해서 이제 원장들이 좀 일반 회계로 할 수 있게 해주자라고 얘기하는데 이게 저는 좀 납득이 안 가는 게요.
음. 음. 네네.
사실은 그 학부모들이 유치원에 돈을 내는 것은 아이들을 위해서 이것이 제대로 쓰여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돈을 내는 거잖아요.
네.
그런 교육 목적으로 내는 돈이고. 근데 이것을 원장들이 마음대로 쓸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은 이번 이제 유치원 비리 사태로 나타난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에는 맞지 않는 방안이 아닌가.
음.
그리고 사립학교 같은 경우에는 다 유치원도 마찬가지인데 사학기관 재무회계 규칙이라는 지금 규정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회계를 하나로 관리를 하면서 그 교육 목적에 쓰도록만 하도록 되어 있고 원칙적으로는.
네.
근데 지금까지 유치원이 그걸 제대로 안 지켜왔던 거죠.
네.
그리고 유치원 같은 경우에는 그 비영리 기관이기 때문에 세금도 안 내고요.
음.
그 사립유치원이 1년에 2조가 넘는 정부 지원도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대한 혜택을 받고 지금 이게 사적으로 유용한 것이 문제가 된 건데 이렇게 좀 관리를 덜 받아도 되는 방식으로 법안을 자유한국당이 추진하는 것은 좀 납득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네네. 지금 변호사님 같은 경우에도 비영리 기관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한유총에서는 계속 유치원은 설립자의 사유재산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부분이 계속해서 부딪히고 있는데 유치원 한유총 쪽에서 사립유치원이 사유재산이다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뭐인가요?
네.
어떤 건가요?
법적인 근거는 없어요. 법적인 근거는 없고요.
예.
유치원이 관련 법률상 처음부터 비영리 기관이고요.
네.
이게 그 사립학교법에 따라서 유아학교로 규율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그 약간 유치원 원장님들이나 설립자분들이 주장을 하는 건 내 재산으로 설립을 했으니까 이거는 사유재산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제 사실 비영리 기관이라는 것은 원래 이제 법률적인 그 정의나 이런 것이 설립자나 투자자가 이익을 가져갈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제공을 하고 이것을 공적인 목적으로 운영을 하도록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막대한 지원금을 주고 세금도 내지 않도록 하고 이렇게 혜택을 주고 있어요. 비영리 기관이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이제 유치원 원장님들은 지금까지 혜택은 혜택대로 받고, 근데 내가 투자를 했으니까 사유재산이다라고 주장을 하시는데, 이건 사실 법률적 근거도 없고 지금까지 그 교육기관이나 비영리기관으로 받았던 혜택을 부정하는 그런 내용이죠.
그럼 그동안에 뭔가를 모호하게 잡아놨기 때문에 혼란을 주는 무언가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논란이 일고 있는 게 아닐까요?
그 정부가 관리 감독을 제대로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아마 그 대법원 판례가 문제가 됐던 것 같아요. 대법원 판례에서 그러니까 누리과정 지원금을 사립유치원이 이제 마음대로 써도 이게 무죄라고 판결이 나온 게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것을 가지고 사립유치원들은 자기들이 사유재산성을 인정받았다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이 판결은 사실 좀 유치원 회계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한 상태에서 나온 판결이기도 해요. 그래서 유치원 회계가 그 회계에서 원장 남편이 일도 안 하는데 월급을 줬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게 횡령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 이유는 유치원이 이제 개인이 운영하잖아요.
네.
개인이 운영하니까 유치원 회계로 돈이 들어와도 이 원장의 개인 재산과 유치원 돈이 이렇게 막 섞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거를 누구 돈이다, 이제 유치원 돈이다, 원장 돈이다 이렇게 그 분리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이런 것들은 제도적인 개선을 통해서 제대로 된 회계 시스템을 도입한다든지 이런 걸로 해결을 해야 될 문제지, 그렇다고 해서 이제 정부가 그 유치원에 주는 지원금이나 그 학부모들 내는 원비가 원장이 마음대로 쓰라고 주는 돈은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점들을 개선해 나갈 필요는 있지만 그렇다고 유치원이 사유재산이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한유총이 집회를 열 계획이고요. 유치원 3법 통과와 사립유치원 시설 사용료 보장에 맞교환을 요구할 계획이다라는 기사를 어제 확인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네, 그 유치원 원장님들이 그 계속 이 시설 사용료를 달라.
네.
근데 좀 억울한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거는 어느 정도 심정적으로는 이해가 가는 부분은 있어요. 왜냐하면 원래 이 법의 취지나 사립학교, 사립유치원에 대한 이해가 없이 내가 돈을 투자를 해서 이익을 내야지라는 마음으로 들어오신 원장님들이 분명 계시거든요.
네.
근데 이제 와서 관련 법을 엄격하게 적용하고 회계 시스템을 도입한다고 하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마음대로 유치원 돈을 쓸 수가 없어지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것은 지금까지 제대로 관리를 안 해왔던 것이 문제지 이거를 그대로 내버려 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설립자 한유총에서 한 토론회에서 정부 지원금으로 명품백을 사는 것은 죄가 아니다, 이런 말들이 나왔어요.
예.
근데 사립유치원이 원장들 마음대로 쓰라고 돈을 학부모들이 원비를 내거나 정부가 지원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이런 주장들을 국민들이 납득하고 받아들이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라도 이러한 부분들을 내려놓고 반성하고 정말 아이들을 위한 교육자의 태도로 돌아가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얼마 전 국민들과 관련한 국민들이 진행했던 그런 여론조사, 국민들이 참여했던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것이 사유재산이냐 비영리 기관이냐 뭐 이런 데에 대해서는 의견이 조금 분분했습니다만 아이들을 위한 돈을 사적으로 사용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데에는 거의 대다수의 국민들이 찬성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은 확실하게 알아두고 정리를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오늘 많은 이야기 감사합니다.